근데 열심히 운동을 해서 뭔가 좀 달달이 들어오게끔, 돈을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긴 했지만 재물 관리는 잘 해줘야 돼요. 물론 여기 시주에 뭐 재물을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을 수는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시간 속에 뭐 있을 것 같아. 재물은 뭐 재물이 없다고 볼 수는 없지. 근데 지금 시간 시주가 없는 상태에서는 재물이 조금 빈약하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 사주에서 조금 한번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수의 기운이 이 사람한테는 관이거든요. 관이라는 건 여자 사주에서 이제 남편을 상징해요. 남편이 투출된 게 없어요. 지금 과부살이 껴있고 남편이 지금 진토 속에 땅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정관이 진토 속에 이제 계수로 지금 들어가 있어. 이 사주는 남편의 기운이 무력하다. 좀 직설적으로 말하면 남편은 이미 땅 속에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 같으면은 남편이 좀 매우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진짜 운이 없으면 남편이 미리 이렇게 사망을 한다든지 사별을 한다든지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이제 가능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외롭고 고독한 팔자다. 지금 결혼하는 시점인데 저는 잘 살기를 바라죠. 제가 뭐 이 사람들을 본 적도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운명을 이렇게 점을 보는 사람으로서 운명학자로서 뭐 좋게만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좀 안 좋은 거는 알려주면서 요거를 좀 피해갈 수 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이상화님은 과부살이 들어있어서 일단은 과부 팔자로 나오고 남편이 없는 사주로 나오고 있고요. 물론 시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빼어진 상태이니까. 그리고 남편이 있어도 이 사람은 좀 남편의 기운이 조금 떨어지는, 약해지는 그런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남편 믿고 의지하고 살기는 힘들다. 그래서 자기 일을 해야 됩니다. 항상 나가서. 아무리 이 사람이 재산이 많고 뭐 돈이 많고 뭐 잘 나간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이상화 씨는 자기 일을 해야 돼요. 아이들 키울 때 빼고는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아야 돼. 그리고 만약에 여기 이제 뭐, 이 계수가 이게 정관이라고 보면 이 계수가 이 관인데 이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여자가 여기 이상화 씨도 있고 또 다른 여자도 있고 또 이 여자도 있고 인목 속에 병화도 바라보고 있고, 이 사람은 누구냐? 이상화 씨가 만나는 남자는 인기가 많은 남자. 나쁘게 말하면 바람기가 많은 남편을 맞이하게 될 팔자다. 그렇게 좀 사주팔자가 됩니다. 인기가 많은 남자. 나쁘게 말하면 바람기가 많은 남자를 남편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 사람이 순진한 남편을 맞이한다 하더라도 나이 먹으면서 살다가 바람날 수도 있어요. 남편이 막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면서 속썩이면 이 사람이 이혼하겠지 뭐. 그럼 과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거고, 아무튼 결론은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가정 꾸리고 잘 살아야 되는데, 좀 이 사주도 자기 일을 하면서 좀 현명하게 잘 극복해야 되는 사주팔자로 나오고요. 그리고 현모양처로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 가지고 막 이렇게 알콩달콩 뭐 쇼핑만 하면서 편안하게 사는 팔자는 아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 같았으면 매우 더 많은 고생을 할 뻔했습니다. 그래도 스포츠 스타니까 해야 될 일도 많고 할 일도 많고, 그리고 40 중반 43세부터는 매우 좋아지기 때문에 일적으로는 아주 두각을 나타내고 인정받고 살 수는 있지만 가정적으로는 부실하다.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겠지만 이혼하는 일이 없도록, 파혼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좀 이 사주도 조심하면서 살아가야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시점이 언제쯤이냐 보면은 이 사람 사주로는 유추가 안 돼요. 언제쯤 부부간에 갈등이 생기고 멀어질지는 좀 짐작이 안 되는데, 여기 남편으로 오는 강남 사주를 보면 여기 신미일주거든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좀 임신을 하면 좋은데, 여기도 내후년 2021년 요때에 조금 조심을 해서 넘어가야 되지 않나. 2021년 신축년 그때에 부부간의 충돌과 마찰이 심하게 벌어질 수 있고 부부간의 이별수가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2020년 중반이나 후반, 2020년 이때부터는 빨리 아기를 갖고 임신을 해서 그렇게 아빠로서 엄마로서 그렇게 육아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이 고비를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신축년 2021년 그때하고 2021, 22년 요때까지는 부부간의 갈등이나 마찰, 트러블이 매우 심하게 발생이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꼭 아기를 키우는 쪽으로, 임신이 되는 쪽으로 현명하게 잘 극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에 조심해야 될 시점 2021년부터 2022년 요때쯤, 특히 2021년 신축년 요때의 운에 좀 매우 심하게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상황적으로 일이 바빠서 뭐 떨어져 있다든지 뭐 이렇게 자주 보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면 별일 없이 잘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현명하게 잘 살으라는 뜻으로 이렇게 각자의 강남 사주팔자, 이상화 씨의 사주팔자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봤고요. 그럼 궁합으로 봤을 때는 여기 신금하고 병화가 만나서 일단 합은 들었습니다. 이렇게 합은 매우 강한 합은 들었고, 미토하고 진토가 만났기 때문에 이것도 같은 토의 기운이기 때문에 뭐 이것도 뭐 큰 충돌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아, 그런데 이쪽에서 볼 때는 이 목이 이렇게 달갑지 않거든요. 이렇게 목이 이렇게 많은 사주는 이 사주가 이상화 씨 사주에서는 별로 그렇게 좋은 사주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강남 요 사람 사주에서도 사실은 금토의 기운이 필요한데 여기가 많이 없어요. 지금 보면은 금과 토의 기운이. 그래서 상호 보완해주는 것도 조금 약한 부분이다. 큰 충돌은 없는데 상호 보완하는 거는 좀 부실하다. 왜냐면 합이 들고 서로 부족한 기운을 서로 상호 채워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채워주고. 그런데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채워주는 기운은 일단 안 보이고요. 근데 이렇게 일주에서 이렇게 기운을 살펴봤을 때 큰 충돌은 없습니다. 그리고 일간과 일간끼리 봤을 때 합은 들었어요. 그럼 이렇게 됐을 때 궁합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무해 무덕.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뭐 그 정도 궁합입니다. 아, 궁합이 좋으네요. 찰떡궁합이네요. 뭐 그렇게, 예? 천생연분 궁합이네요. 찰떡궁합이네요. 그렇게 좋은 궁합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궁합이 좋으냐 나쁘냐 이것보다 각자의 사주가 좋아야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각자 사주를 봤을 때는 사실 문제점이 좀 나왔습니다. 여기도 강남 사주도 옛날에 태어났으면 처불거느리라는 사주 팔자고, 이상화 씨 사주는 과부 팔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각자 팔자는 일단은 조금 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극복해서 잘 살기를 바라겠고요. 조금 걱정은 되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제 사주팔자 궁합까지 이야기했는데 조금 일단은 좋게는 안 나왔네요. 이 궁합을 뭐 굳이 이렇게 점수로 이렇게 먹일 수는 없어요. 수학적으로 이렇게 딱 뭐 몇 점이다 할 수는 없는데, 그냥 대략적으로 뭐 10점에서 100점까지 있다면 요 정도 궁합은 그냥 대략 그냥 보면 55점 정도 궁합. 55점 정도 궁합 줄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그냥 임의로 매기는 거예요. 근데 좋은 궁합은 대부분 70점 이상으로 봐야죠. 70점, 75점, 80점, 90점까지는 올라가면 좋은데, 아주 좋은 궁합은 70점 이상으로 보여야 되는데 55점, 55, 뭐 60점, 뭐 65점 이 정도는 그냥 뭐 무해무덕. 그리고 50점 이하 있죠? 50점 이하는 안 좋은 궁합이에요. 50점 이하는 50점, 뭐 45점, 40점 이런 궁합은 그냥 길거리 다니는 사람 아무나 붙들고 해도 그거보단 더 잘 나와.
그러니까 안 좋은 거예요. 50점 이하로는 막 충돌되고 깨지고 막 사주팔자도 안 좋은데 막 그렇게 작용하고 있으면. 근데 이 사람들은 크게 충돌되거나 뭐 깨지거나 그렇게 부딪힘은 없어요. 그러나 상호 보완되는 것이 별로 없고 각자 사주에 조금 문제점이 있어서 55점 내지 60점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55점, 60점. 그렇게 해서 썩 좋은 찰떡궁합은 아니다. 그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뭐 그냥 무해무덕한 궁합이다. 그러니까 서로가 노력하면서 맞추어 나가야 될 궁합이다. 자연스럽게 잘 맞는 건 없다. 많은 인내와 노력을 하면서 서로 맞추어 가라. 그리고 특히 2021년 신축년도 그때에 좀 조심을 해라. 신축년도는 하얀 소띠해, 하얀 소에 해당이 됩니다. 소띠해인데 하얀 소, 흰 소입니다. 흰 소. 2021년 그때 오늘 좀 많이 조심해야 되고, 임신이 되면 괜찮아요. 아기가 생기면 그때 그걸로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냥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뭐 두서없이 뭐 이러쿵저러쿵 이야기 해봤는데 그냥 알아서 좀 새겨 들으시기 바라고요. 이상화님, 강남님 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찰떡궁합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는 점 이해하시고 그냥 조금 공부 차원에서 상담한 거니까 가볍게 봐주시기를 바라고요. 두 분 앞날에 이 영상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잘 극복하고 노력하고 해서 안 좋은 부분은 전화위복시키고 그런 마음으로 좋은 가정, 행복한 가정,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나마 이분들이 좋은 거는 진짜 운은 여기 40 중반, 여기도 43세 그 이후로는 아주 고속도로 같은 운이 둘 다 펼쳐지니까 그 전에 잘 맞추어서 가정 꾸려서 이렇게 살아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